장군, 군량 문제가 심각합니다.
여진족을 정벌하고 급히 조선으로 온 터라 충분한 양의 군량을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군량 없이 싸울 수는 없지 않은가? 조선은 무엇을 하고 있단 말인가? 도로 온 우리에게 군량이라도 지원해야 하지 않느냐 말이다.
조선도 사정은 넉넉치 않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군량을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군이 조선의 군량 수송을 막고 있어 여의치 않은 모양입니다.
약한 조선군에 의지하지 말고 우리가 직접 가서 가져와야 합니다.
시간을 지체하면 왜군이 군량을 가로채 갈 수도 있으니 서둘러야 할 것입니다.
좋다. 내가 직접 가서 가져오도록 하겠다. 분무만 내리세요.
예, 저를 불렀나요?
저를 불렀습니다.
필살, 그리로 빨리
움직여라.
빨리 가지요. 저를 불렀나요?
가겠습니다.
빨리 가지요. 저를 불렀나요?
움직여라.
알겠습니다.
일 번 부대,
빨리 가지요.
일 번 부대,
움직여라.
빨리 가지요.
공격하라.
빨리 가지요.
이었습니다. 지난 토목 구하라.
저를 불렀나요?
저를 불렀습니다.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빨리 가지요.
이게 좋겠, 이게 좋겠군요.
빨리 가지요.
움직여라.
그리로 빨리 가겠습니다.
좋겠군요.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예예.
움직여라.
빨리 가지요. 빨리 가지요.
일 번 부대,
자의 명을 누가 나의 창을 받겠느냐?
저를 불렀나요? 빨리 가지요.
일 번 부대,
저를 불렀나요?
이었습니다.
일 번 부대,
공격하라.
빨리 가지요.
움직여라. 공격하라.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빨리 가지요.
가자, 가자. 분무만 내리세요.
집결지가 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일 번 부대,
알겠습니다. 움직여라.
천자 만세!
일 번 부대,
빨리 가지요.
군량을 찾았다. 이제 시장으로 가져가는 일만 남았구나.
일 번 부대,
좋겠군요.
말씀하세요.
삼 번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예.
빨리 가지요. 저를 불렀나요? 빨리 가지요. 저를 불렀나요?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빨리 가지요.
예, 갑니다.
일 번 부대,
갑니다요.
빨리 가지요. 빨리 가지요.
이 번, 삼 번 부대,
예, 갑니다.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갑니다요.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래야
그렇게 합죠. 알겠습니다요.
일 번 부대,
빨리 가지요. 빨리 가지요.
그리로 빨리 가겠습니다.
빨리 가지요.
삼 번 부대,
갑니다요. 갑니다요.
일 번 부대,
그리로 빨리 가겠습니다.
빨리 가지요. 빨리 가지요.
이게 좋겠군요.
저를 불렀나요?
이었습니다.
일 번 부대,
빨리 가지요.
삼 번 부대,
갑니다요. 예, 갑니다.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일 번 부대,
빨리 가지요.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빨리 가지요.
갑니다요.
이 번 부대,
이래야죠.
일 번 부대,
빨리 가지요. 빨리 가지요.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갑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알겠습니다요.
일 번 부대,
찾으셨나요?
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주위를 살펴라.
삼 번 부대.
예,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삼 번 부대.
이래야죠.
예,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예, 갑니다요. 일하러 갑니다요.
분무만 내리세요. 자의 병을
예, 예. 가자. 가자, 가자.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가자, 가자. 분무만 내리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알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었습니다. 꽤 좋겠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지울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그렇게 합죠.
네, 빨리 가지요.
저를 불렀습니다.
네, 빨리 가지요.
이었습니다.
네.
저를 불렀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저를 불렀습니다.
그렇게 합죠.
주위를 살펴라.
분무만 내리세요. 알겠습니다. 가자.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가자.
저를 불렀나요?
저를 불렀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가자.
빨리 가지요. 네, 빨리 가지요.
가자. 이래야죠. 예, 알겠습니다. 합죠. 가자. 가자.
저를 불렀나요?
꽤 좋겠군요.
가자.
건설이 완료됐, 완료됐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알겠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곧 가겠습니다.
네.
저를 불렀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저를 불렀습니다.
조승훈입니다.
그게 좋겠.
빨리 가지요.
곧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빨리 가지요.
곧 가겠습니다.
네.
조승훈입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부대.
빨리 가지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가자! 가자!
일 번 적의 공격을 받고 레벨이 올랐습니다.
조승훈입니다.
이 번 부대.
분무만 내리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알겠습니다. 그렇게 예, 예, 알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일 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네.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빨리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빨리 가지요.
그리로 빨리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이래야죠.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조승훈입니다.
가자! 가자!
빨리 빨리. 가겠습니다.
빨리 가지요.
일 번 부대.
네. 빨리 가지요. 빨리 가지요.
주위를 살펴라. 주위를 살펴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요. 예, 예, 알겠습니다요.
네.
주위를 살펴라.
네.
가자!
그게 심의경입니다.
좋겠군요. 가자! 네. 그게 좋겠군요. 가자! 분무만 내리세요. 알겠습니다. 네. 가자! 가자! 네. 가자! 가자!
빨리 가지요.
주위를 살펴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불렀나요?
가자!
빨리 가지요.
가자!
이 번 부대.
분무만 내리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사.
가자.
주위를 살펴라.
예, 알겠습니다. 가자. 이래야 그렇게 합죠. 가자, 가자, 가자.
저를 불렀나요?
찾으셨나요?
갑니다요. 이래야죠. 예, 알겠습니다요.
빨리 가지요.
예, 예.
가자, 가자.
네.
주위를 살펴라.
빨리 가지요.
가자.
네. 빨리 네.
주위를 살펴라. 예, 예.
가자. 가자.
네.
가자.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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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주위를 살펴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예예. 주위를 살펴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이래야 예, 알겠습니다. 이래야죠. 그렇게 내리세요.
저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이래야죠. 알겠습니다요. 가자. 가자.
빨리 가지요.
빨리 빨리.